여름에는 날씨가 더 뜨거워지고요. 겨울에는 날씨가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기후변화, 작물 재배하기 너무 어려워집니다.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기후변화 속에서도 재배하는 환경도 바뀌어야 됩니다. 자, 여기 뒤에 보이는 이 하우스, 삼중 구조의 하우스인데요. 여기는 지금 일 중에는요, 투명한 직조 필름을 사용을 했고요. 이 중에는 흰색, 유백색 직조 필름을 사용을 했고, 삼 중에는 낙엽 보온 커튼을 설치되어 있는 그런 하우스입니다.
급변하는 기후에 맞춰서 필름을 설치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꼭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을 오래가직조 필름으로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
한여름에 너무 빛이 강합니다. 고온으로 올라가 있어요. 일반 필름을 사용하게 되면은 필름통에서 들어오는 빛이 상당히 강합니다. 일반적인 하우스를 그래 들어가면은 살같이 따갑습니다. 햇빛 때문에. 그런데 이런 직조 필름을 사용하게 되면은 필름에 빛이 통과되면서 산란이 됩니다. 확산이 돼요. 그래서 상당히 빛이 부드러워져요. 들어갔을 때 기본적으로 뜨겁지 않게, 어, 따갑지 않게끔 해줍니다. 사람도 따가운데 식물은 당연히 따갑겠죠. 식물이 그래서 잘 광합성을 잘할 수 있게끔 유도할 수 있게끔 그런 일중의 직조 필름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중에 유백색은 왜 넣었어? 흰색 필름 왜 넣냐 한다면은 지금 이제 뜨거울 때 보통은 차광망이나 아니면 낙엽 보온 커튼으로 그늘을 만들어서 내부 온도를 떨어뜨려 줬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은 빛양이 너무 부족해요. 지금도 한번 보실까요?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이시나요? 제 그림자가 보이나요?
그림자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예.
그림자가 안 보인다는 건 뭘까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낙엽 보온 커튼 뒤에 갔을 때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는다는 건 빛 자체가 투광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식물이 빛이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자라요? 너무 어둡기 때문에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늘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그늘을 만들어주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이 중에 유백색 직조 필름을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와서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저기 이제 일 중에는 투명한 직조 필름이 되어 있으니까 은은하게 지금 빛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 중은 빛이 들어오면서도 오십 퍼센트가 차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부가 상당히 시원해지죠, 한여름에. 그리고 덤으로 실을 가운데 두고 앞뒤로 코팅을 한 구조다 보니까요, 보온 효과까지 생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장수 필름이나 피오 필름을 사용했을 때는 그런 효과를 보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엄청 뜨겁고 따갑고, 어. 그래서 이런 지금 기능성 필름을 이용을 해서 변화되는 기후에 맞춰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지금 이 직조 필름을 사용을 한 겁니다.
사장님, 이 필름으로 해서 지금 여기가 다육이 하우스잖아요. 이 다육이한테 어떤 점에서 도움이 되나요?
어, 일단 지금 다육이를 재배를 하는데요. 겨울보다도 한여름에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예, 일반적인 비닐하우스 장수 필름을 사용을 했을 때 직사광선이 너무 세다 보니까 다육이 이파리가 타요. 어, 일소현상이라고 하는데요. 타는 현상이 생기고요. 점이 배기면서 다육이 이파리에 곰팡이 같은 게 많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다육이를 재배하기 상당히 어려운데 지금처럼 빛이 부드럽게 들어오면서 잎을 뜨겁지 않게 해주다 보니까 이파리에 곰팡이가 피는 현상과 일소 피해 자체를 예방을 해줍니다. 어, 아예 안 생기지는 않지만 상당히 많은 양을 줄여줍니다. 다육이가 온도 변화가 너무 심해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보온과 차열 기능이 필요합니다. 온실의 온도 변화가 크게 움직이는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보온 기능과 차열 기능이 같이 있어야 돼요. 저희 직조 필름 자체가 구조에 의해서 가운데 실이 있고 양옆으로 코팅을 하면서 자연스러운 어, 보온 기능과 차열 기능이 있어요. 이 하우스 문을 닫아놓은 상태에서도 너무 급격하게 온도가 올라가거나 떨어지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다육이를 키우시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런 데이터에 대해서는 지금 온도계도 다 가져왔지만 크게 지금은 보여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저희가 이미 그 다른 농가분들의 인터뷰를 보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이 돼서 그 영상 같이 준비해 드릴게요. 어? 잠깐만.
온도보다 시원해, 온도보다 시원해. 처음 대봤는데.
일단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할 거예요. 이제 기후 이상 때문에 여름에 뜨거우면 뜨거웠지 시원해지진 않을 거예요.
맞아요.
나무 성장이라든지 모든 게 너무 잘 돼요. 일단은 외부 온도보다 한 삼 도 이상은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일반 비닐로 씌웠을 때하고.
음. 중요한 부분. 자, 이 직조 필름이 엄청 질기죠? 강합니다. 기존의 필름들은 대부분 이제 장수 필름, 보통 이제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사용을 하고, 어, 피오 필름이라는 거는 한 칠 년에서 많이 쓰면 한 십 년? 그 정도까지 씁니다. 그것도 지금 기후변화 때문에 엄청나게 뜨거워지고 갑자기 또 돌개바람과 강한 태풍급 바람들, 어, 폭우, 우박 이런 것들 때문에 제 수명을 못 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 직조 필름은 그런 기후변화를 대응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오래 사용한다는 게 왜 중요해요? 일단은 인건비가 줄죠. 돈이. 식물을 키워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수익을 낸 거를 아끼고 내 거에 재투자를 할 수 있을 만한 여유가 돼야 되는데, 뭐 이거 맨날 내 시설에 맨날 돈이 들어간다, 매번 돈이 들어간다 하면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 직조 필름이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단가는 다른 거에 비해서 비닐에 비해서 조금 비싼데 이거 사용하는 횟수로 따지면 십 년 이상은 써도 무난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인건비라든지 모든 면에서 나는 무지하게 절감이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애지간히 써야지 <laughs> 공장도 먹고 살죠. 여기가 이제 금다육이를 재배하는 곳입니다. 금다육이를 재배할 곳인데 한 포기에 막 칠백만 원, 천만 원, 막 엄청난 고가의 다육이를 재배하는 곳인데, 그런 것도 이제 자구가 잘 발생을 해서 저희 농가분의 수익이 많이 많이 올랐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시설물을 해드렸습니다. 기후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작물을 키우는데, 식물을 키우는데, 이런 다육이를 재배하는데 계속 어렵게 어렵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런 변화 속에서 좀 더 여러분들이 잘 재배를 할 수 있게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지금 구조는 이렇게 삼중 구조에 각 특수 필름을 사용을 했지만 다른 작물에 따라서 이 구조는 변화될 수 있고요. 환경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거의 좋은 제품을 어떻게 하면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느냐. 저는 나쁜 제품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환경에 그 사람의 그 맞게끔, 작물에 맞게끔만 잘 설치를 해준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결과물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언제든지 상담을 원하신다면 댓글로 문의 주신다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